네, 안녕하세요. 구월 십사일 화요일 방송 녹화하겠습니다. 아, 명절 앞, 명절 앞두고 있으니까 시간이 되게 안 가는 기분이 들어요. 일도 하기 싫고. <laughs> 아, 오늘 괜찮았네요. 오늘 좀 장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 어, 장이 제 기억으로는 좋았습니다. 막판에 조금 빠지긴 했는데, 음, 시작부터 갭 떠가지고 쭉 올려줬네요. 막판에 왜 뺐지? 음. 그러면 일단 요렇게 방향을 틀어줬으면은 당연히 보이는 선까지는 가겠죠. 어, 삼천백구십, 음, 삼천백구십 정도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 맞고 떨어지는 게 문제예요. 이렇게 갔다가 다시 빠지면은 그것도 되게 슬픈 그림이 되는 거라서 일단은 여기 위에서 잠깐 안착한 것처럼 위에서 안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그런 그림이, 요런 그림이 저는 못 보긴 한 그림이거든요. 요렇게 갔다가 맞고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서 횡보를 하는 거를 저는 본 기억이 없어요. 차트 지식이 짧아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맞고 떨어지든지 아니면 아예 세게 뚫고 올라가든지 그 두 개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이렇게 횡보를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어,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일단은 분위기 자체는 다시 올려주는 분위기라서 괜찮다, 이 정도 보시고, 한편으로는 추석 전에 보통 이렇게 좀 빠져줘야 되는데 추석 전에 이렇게 올라오는 게 추석 끝나고 빠지려고 그러나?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뭐 크게 보면은 롱을 외치지만 여기서부터 쭉 당겨 봤을 때, 어, 우리가, 우리가 그동안 여기 봐왔던 차트랑은 여기는 좀 다른 모습이라는 건 분명합니다. 어, 이게 어떻게 앞으로 그림을 그려 나갈지는 모르겠어요. 뭐 예측하고 시나리오를 짜고 그거에 대해서 대응을 하는 것밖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죠. 음, 어쨌거나 괜찮아 보인다. 그러면 여기서 찍고 올라갔으니까 여기를 지켜야 됩니다. 다음에는. 왜냐면 여기도 한번 걸리는 거고 여기도 한번 걸리는 거니까 이렇게 좀 더 갔다가 내려올 때 여기 찍어주면 좋아요. 여기서 빠지면은 찍는 것도 아니고 쭉 뺄 것 같아서 이렇게 가주면 좋겠다. 음. 얘도 이십일선 위에서 잘 버티고 있네요. 어, 괜찮아 보입니다. 자, 우리 한세실업. 어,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졌는데, 거래량이 전일제만큼 터져가지고 요거는 썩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어, 초반에 이렇게 들어왔구나. 어, 살려는 사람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온종일 좀 거래가 활발했다. 어, 요렇게 보면 좋은 그림은 아니지만 분봉을 까보면은 그렇다고 엄청 나쁜 것도 아니다. 봐야겠죠, 그러면은. 근데 일봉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이제 음봉이 다시 어, 나올 그런 그림인데 그냥 하루 쉬고 바로 양봉을 띄우는 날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 보통 거래량이 적어야 되는데 많이 터진 게 조금 걸립니다. 음. 이 번. 그러니까 거래량이 여기서 음봉, 아, 이게 또 많이 터진 건데 얘도 요렇게 보면은 아까 한세실업이랑 별 다를 게 없거든요. 오히려 음봉 나오면서 거래량이 더 터지고 외국인 기관이 팔았기 때문에 좋은 게 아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여기서 살려는 사람과 팔려는 사람이 많이 싸우는 자리죠. 그랬는데 오늘 거래량이 줄면서 요 자리를 또 지켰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또 의미 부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선을 딱 그어가지고 여기 밑으로 빠지면은 손절을 하겠다 그런 마음이라면 또 괜찮아 보이고요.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더 많은 거래량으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 어, 일단 차트로는 아직 살아있어는 보인다. 예. 얘도 여기를 안 깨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예. 켐트로닉스는 계속 빠지죠. 그러니까 기준선을 잡아야 됩니다. 손절이든 익절이든 기준선을 잡고 그 선을 깨면 안 되는데, 기준선을 깨면은, 어, 무기한적으로 힘들어집니다. 자, 엔시스는 어제 알람 오더라고요. 오늘 이, 이만 사천오십 원 알람을 말씀을 드렸는데 시작하자마자 알람이 오더라고요. 이만 사천오십 원 뭐야? 예, 시작하자마자 알람이 왔어요. 여기, 여기서 왔구나. 그러고 나서 뭐 사지도 못했죠. 그러고 나서 내리막, 내리막이 아니라 미친듯이 달리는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시간이, 어제 영상에서 시간이 많고 주식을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얘가 이만 사천오십 원을 뚫고 시작을 하거나 뚫을 때 그때 한번 보시면은 괜찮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쨌거나 시작할 때 여기 뚫어가지고 쭉 올려줬는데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그러면서 종가 자체가, 어, 여기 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만 사천 원이 그렇게 중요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손절 일단 위에 매물대가 좀 있긴 하지만 일단 손절은 이만 사천 원 칼같이 끊을 생각하시고 요거를 접근하시면은 추가 상승도 한번 먹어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자리가 이만 사천 원이다. 그것만 유념하시면 되겠어요. 적자 기업이고 뭐 수급은 이렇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영원무역도 괜찮았죠. 얘는 양봉인데 외국인이 좀 나갔네요. 근데 기관이 이렇게 또 칠십칠억 또 들어와 줬습니다. 차트 자체가 크게 부담스럽지는 않은 자리. 더존비즈온, 더존비즈온. 음. 얘도 누가 댓글 다셨던데 어쨌거나 말씀드린 대로 어, 댓글 달기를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까지는 보인다라고 했는데 십만 원이 사실 좀 저항이 될 수도 있죠. 음, 호가가 바뀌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많이 겹쳤던 구간이 십만 원이에요. 여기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죠. 어, 그러면 이 지지가 저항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다시 빠질 수도 있습니다. 빠지면서 이십일선 닫고 다시 준비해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고, 이걸 원웨이로 뚫기에는 각도도 그렇고 거래량도 그렇고 조금, 어, 수급은 좋아요. 수급은 좋은데 각도나 거래량 측면에서 원웨이로 뚫고 올라가기에는 힘들어 보인다. 이렇게 가려면은 굉장히 어떤 이벤트가 센 게 있어야 돼요. 그게 아니라 일반적인 차트일 경우에는 요렇게 가서 십만 원 저항 맞고 빠졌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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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보하다가 이렇게 올라가요. 예, 어떤 느낌인지 느낌만 아시면 돼요. 뭐 명확하게 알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뭐 제가 드리는 말씀이 명확한 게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풍산, 예, 풍산은 갭 떴나봐요. 일 점 오 퍼센트 떠서 거래량이 좀 아쉽고, 어, 차트도 그냥, 그냥 그런 그림입니다. 후성이 좀 빠졌지만 차트가 훼손된 건 없어요. 요거죠. 여기 하나랑 여기 하나 요렇게 그으면 되는데, 사실상 지금 사 일 동안 지킨 자리가 여기인데 만약에 내일 이 자리를 깨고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차트로는 별로예요. 차트로는 별로고 오늘 기관도 팔십팔억이나 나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쭉 빠질 수도 있거든요. 요거 잘 대응하셔야 됩니다. 여기 봉 위에서 사신 분들은 잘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음. 에스케이케미칼은 들어온 거 <laughs> 야, 외국인 들어온 거 다 나갔네. 기관은 요렇게 담고 있지만 빠졌다. 수급은 수급인데 차트 자체가 망가졌죠. 지금 들어왔으면은 요 자리 지켜야 되는데 지금 갭 하락한 거잖아. 마이너스 삼 점 사구. 그럼 이거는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일단 어제 떴으니까 내일의 관심 종목으로 나온 종목이겠죠. 그러면 사, 샀을 분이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일단 여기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니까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기회에, 기회를 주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자, 오늘 종목이 좀 많습니다. 어, 장이 좋아서 그렇겠죠, 당연히. 장이 좋다고 하는 게 맞나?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대충 지금 보셔도 딱 보일 거예요. 여행주, 우리 여행으로 봐야겠죠. 어, 여행으로 봐야 돼. 여행 쪽에 오늘 다 돈이 들어왔어요. 하나씩 볼게요. 아, 상아프론테크 이제 이렇게 좀 험난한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갔다가 빠지고 이렇게 꿀렁꿀렁 갔다가 횡보하고 가는 요런 그림이 우리 뭐 어떤 종목이라고 해야 될까요? 더존비즈온?
이렇게 갔다가 빠지고 갔다가 횡보하고 빠지고 이렇게 뭐 어떤 그림을 갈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 주가 상승이 마냥 오르고 마냥 내리고 그런 게 아니라 꿀렁꿀렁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이렇게 꿀렁꿀렁 하면서 결국엔 올라갑니다. 근데 뭐 좋은 회사라면 올라갈 거예요. 근데 괜히 뭐 아무것도 모르는데 여기서 사서 손절하고 뭐 여기서 사서 뭐 손절하고 파니까 올라간다 이런 <laughs> 얘기가 나오니까 내가 산 종목이 괜찮다라고 하시면은 한번 공부해 보시면서 버텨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일희일비할 필요 없으시고. 근데 이제 차트 자체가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저는 사지는 않죠. 어, 월봉이 이렇게 고점이기 때문에 사진 않습니다. 예. 일조 십구억 버는데 <laughs> 잠깐 연간 십이, 연간 당기순이익이 백억이 안 되는 회사가 지금 얼마야? 시총 일조. 어, 저는 잘 몰라요. 이 회사를 일단 모르기 때문에 이런 거 사지는 않죠. 아, 수급이 들어와서 가지고 왔다. 그렇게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십억 정도. 음, 이렇게. 그다음에 율촌화학. 이 친구도 화학이라고 나도 화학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laughs> 이백억씩 버는데 얘 시총이 얼마 안 될 것 같거든요. 오천억. 굳이 뭐 그거 가지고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어, 얘도 가지고 온 거는 똑같죠. 이렇게 쭉 뭐 차트는 앞에는 이렇고 거래량이 터져서 가지고 왔다. 수급은 좀 약한 상태고요. 뭐 여기는 아마 찌라시가 뜬 것 같아요. 지금 왜 찌라시가 떴다 그러냐면은 거래량이 지금 만주, 많이 터져야 만주예요. 근데 갑자기 누군가가 오만 주, 육만 주씩 빡빡 긁습니다. 그리고 기다렸다는 듯이 누가 팔아버려요. 이건 아마 찌라시가 뜬 것 같고 여기서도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찌라시가 뭔지 모르겠지만 팩트가 되면은 좀 더 올라가겠죠. 어, 뭔지 모르겠습니다. 안 봐서. 얘가 사실 살 생각은 없고 할 거면 대장을 하시면 됩니다. 대장. 우리 효성 대장이잖아요. 그리고 태경케미컬, 어, 얘도 뭐 여기서 거래량 터지고 쭉 지키다가 한번 터지고 쭉 빠진 다음에 여기서 지킨 다음에 다시, 예, 거래량이 조금 모자라네요. 사십일만 주. 이십일선 돌파가 나와서 걸린 것 같긴 한데 일단 수급은 요렇게 들어왔다. 아, 사라고 말씀드리기에는 부끄러운 종목입니다. 아, 근데 요런 테마, 테마, 테마가 아마 있을 거예요. 드라이아이스. 어, 시총 천칠백억이기 때문에 뭐 누군가, 아, 마음을 먹으면은 또 쉽게 갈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효성첨단소재, 음, 얘는 요렇게, 아, 거래량 터지고 삼 일 쉬고 올라갔습니다. 어, 효성첨단소재를 오늘 매매하기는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따로 한번 올릴게요. 그 카톡방에는 아침에 설명을 다 드렸는데 제가 단타를 잘 하는 건 아니지만 할 때 어떤 거를 참고하면은 좀 도움이 되는지 제가 나름대로 저도 못하지만 제가 보는 약간의 노하우 아닌 노하우를 한번 영상 따로 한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아, 왜 오늘 효성을 했는지. 그 지난번에 화학 소개할 때 화학주가 여기 아마 다 몰려 있을 텐데 요거 이날 어, 구월 구일이니까 구월 팔일 날 거래량 터졌겠죠. 요때 거래량 터지고 요때 저녁에 소개를 했죠. 소개를 할 때 효성이랑 이수랑 롯데 요렇게 세 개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 세 개 중에 왜 효성을 매매를 했는지를 영상을 따로 한번 가능하면 지금 이거 찍고 나서 바로 올리고 안 되면은 또 delay 되는데 아무튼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고 어, 율촌화학 받고 어, 태경 받고 효성첨단소재. 음, 이 친구는 이제 아, 수급이 들어오긴 했어요. 같이 외국인이 들어오고 한 삼 일 쉬다가 오늘 또 들어왔거든요. 어, 더 가겠다라는 의지로 봐야 되는데 월봉이 고점입니다. 근데 아까 그 종목도 월봉 고점인데 안 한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어, 그거는 이따가 영상 다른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어, 더 갈 텐데 지금 높으니까 지금 자리를 못 잡을 것 같아요. 잡아드릴 수 있는 자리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투어, 어, 이미 많이 올라가긴 했습니다. 지금 코로나 터지고 코로나가 이때 터지고 코로나 터지고 다 올라왔네요. 코로나 이전이 오히려 더 안 좋았는데 다 올라왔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오늘 삼백사십억이 들어왔어요. 장중에 외국인이랑 기관이 엄청 들어오더라고요. 오전이 이렇게 세죠. 오전 열한 시 전에 끝내면 됩니다. 오전 매매는. 음. 세서 이게 어떻게 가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기사가 뭐 하나투어 직원들이 전부 이제 복직을 한다, 업무를 시작한다 이런 기사가 뜬 것 같던데 조심해야 되는 게 얘네들 지금 힘들었잖아요. 하나투어, 진에어, 모두투어, 대한항공 힘들었거든요. 언제 유증을 터지, 터트릴지 몰라요. 그치만 얘네들이 사니까 일단 삽니다. 단계 먹고 나올 거예요. 그 지난번에도 누누이 이제 우리 여행주가 올라오면 저는 이해가 안 돼서 제 머리로는 살 수가 없어서 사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이거 좋다고 샀다가 유증 받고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거 한번 조심하셔야 되고, 일단은 뭐 딱히 매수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그냥 수급이 이렇게 세게 들어왔기 때문에 가지고 왔다. 예, 이렇게 장 초반에 이렇게 들어왔다. 요 가격 밑으로 보시면 되겠죠. 진에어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거래량이 조금 발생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왔다. 얘가 아마 유증했었나요? 뭐 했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삼성엔지니어링, 얘도 좀 빠진 다음에 충분히 좀 쉬다가 오늘 기관과 외국인이 아, 사백이십억 정도 들어왔어요. 사백이십억 정도 들어오고 오 퍼센트라서 굉장히 안 가는 종목입니다. 아, 그래서 요거는 어, 시간이 많고 느긋하신 분, 성격이 좋으신 분들이 하셔야 되고, 저같이 성격 더럽고 급하신 분들은 요거 하다가 손절 나가거나 요거 하다가 아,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네. 그 다음에 모두투어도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좀 들어왔고 백만 주가 터졌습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올라갈 때처럼 이제 좀 터지기 시작했네요. 더 갈지 어떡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지금 여행주가 돈이 들어왔다는 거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제이에스코퍼레이션도 이십억 정도 들어왔어요. 근데 난해하죠. 올라왔다 내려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요거를 만약에 뚫게 되면은 말이 조금 달라질 수 있겠죠. 더 갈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거니까. 예. 대한항공도 마찬가지로 오늘 팔백억, 팔백십억 정도 들어왔네요. 팔백십억 들어오고 사 퍼센트면은 진짜 더러운 종목인 거죠. 예. 그리고 솔루엠. 솔루엠은 엔시스랑 살짝 같은 느낌인데 금액이 너무 많이 들어와요 지금. 아, 시가, 아, 시총이 일조 오천억이구나. 야, 이거 시총이 왜 이렇게까지 <laughs> 나가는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음, 요렇게 보면은 굉장히 좋아요. 와, 이제 간다. 이제 간다. 딱 이건데 그 다음 날부터 나락을 갑니다. 그리고 그 힘든 시간이 끝나고 다시 이렇게 올라갑니다. 요, 요렇게 박살 났을 때는 기관들이 가만히 있었어요. 여기 박살 났을 때까지 가만히 있고 누군가가 분석을 했겠죠. 야, 이거 싸다, 사자. 아니면은 뭐 어떤 찌라시라든지 뭐 자사주라든지 뭐 그런 게 나왔을 수도 있는 거고, 저는 이 해당 종목을 전혀 모르니까 그때부터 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쭉 올라와요. 그래서 여기 물리신 분들 본전 오겠죠. 그러면 단기적으로 저항이 될 수 있겠지만 뭐 이렇게 사는 거는 어떤 누군가가 생각을 가지고 사는 걸 거고, 여기서 발생한 악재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요거는 개인이 한번 보셔야 될 건데, 요렇게만 보면은 이 친구는 굉장히 좋은 친구거든요. 그러면 요게 해소가 되거나 요게 삭제가 됐다, 없어졌다라고 해서 가지고 오면은 지금 이 자리에 거의 다 와가는 거거든요. 그럼 출발을 할 수 있다. 그런 개념으로 한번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엔시스와 마찬가지로 돌파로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어, 여기 왔다가 지금 여기 물려있는 우리, 어, 천장 전문가분들 때문에 다시 빠질 수 있거든요. 삼만 이천오백 원 수준에서. 그래서 왔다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뚫는 거를 보고 그때 거래량이 엄청 터지면은 같이 따라 들어가도 돼요. 요건 시간 많으신 분들, 어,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는 분들 하시고, 아니면 아예 뭐 손절 짧게 그냥 아예 오늘 시가 정도 보시고 사가지고 삼만 이천오백 원 정도에 정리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삼성화재는 조용히 강한 친구. 우리 보험 오랜만에 볼까요?
와이프가 맨날, 어이구, 와이프가 맨날 카톡을 보내는데, 어, 뭐더라? 잠시만요. 네네. 와이프가 맨날 카톡을 종종 보내는데 업무할 때 항상 이 친구가 잘 가는 걸 보내더라고요. 오늘도 빨간불이었는데 꾸준히 계속 잘 가고 있습니다. 보험주. 우리 수익들이 아마 대충 이십, 삼십 퍼센트씩은 다 되실 거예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네, 보험은 계속 한번 지켜볼 거고, 월봉 자체도 어, 좀 많이 올라오긴 했네. 예, 괜찮아 보이고, 삼성화재도 마찬가지로 어, 차트적으로 부담이 적습니다. 이십일선 가까이에서 타고 올라가는 거라서 급등하지 않는 종목은 이게 좀 안정적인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좀 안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삼성화재 배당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이십일선 가까이에서 계속 매수를 하시면은 또 괜찮은 어, 수익을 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백, 오늘 백억 정도 들어왔네요. 예, 이렇게 종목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종목이 딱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은 오늘도 마찬가지로 없고요. 예, 여행 쪽이 괜찮았고 화학 쪽이 계속 괜찮아 보인다. 안정적으로는 보험 쪽으로도 안정적인, 어, 이런 느낌이 좀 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한번 바로 찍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고 내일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어요. 안녕.